해외여행 인터넷 걱정 없이 즐기고 싶으신가요? 플릿 이심이 도와드릴게요. 구매하신 eSIM이 있다면 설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튜토리얼과 함께 쉽고 빠르게 설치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먼저 휴대폰 설정, 연결, 심카드 관리자를 차례대로 누른 후 eSIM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큐알코드를 스캔해 eSIM을 설치할게요. 큐알코드 사진을 휴대폰에 저장해 두었다면 갤러리에서 사진을 불러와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내 휴대폰에 eSIM이 잘 인식되었다면 eSIM 추가 화면이 나옵니다. 추가를 누른 후 기다려주세요. 최대 오 분 정도 소요될 수 있어요. 새로운 eSIM이 잘 등록되었는지 확인하세요. 이때 새로 추가된 eSIM의 이름을 플릿으로 해두면 관리하기 쉬워요. 로밍 요금 부과를 막기 위해 심카드 관리자 화면 가장 하단의 데이터 전환을 꼭 꺼두세요. 여기까지 하셨다면 eSIM 설치 완료. 심카드 관리자 목록에 새로운 eSIM이 추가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이제 현지에서 eSIM을 사용하기 위한 회선 설정을 해볼까요? 플릿 이심으로 현지에서 데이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플릿 회선이 꼭 켜져 있어야 해요. 휴대폰 설정, 연결, 심카드 관리자 화면에 들어간 후 플릿 회선을 켜주세요. 모바일 데이터 회선을 플릿으로 변경해주세요. 다시 설정 화면으로 돌아간 후 연결 또는 T 로밍에서 데이터 로밍을 켜주세요. 앞선 설정을 잘 해두었다면 데이터 로밍 toggle을 켜두어도 로밍비가 발생되지 않으니 걱정 마세요. 이제 eSIM 사용 준비를 완료했어요. 현지에서 데이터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설정, 심카드 관리자 목록에서 플릿 이심의 회선이 켜져 있나요? 모바일 데이터 회선이 플릿으로 선택되어 있나요? 심카드 관리자 목록 하단의 데이터 전환 toggle이 꺼져 있나요? 데이터 로밍 toggle이 켜져 있나요? eSIM이 잘 설치되었는지 점검까지 모두 마쳤어요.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 플릿 이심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나누세요. 똑똑한 로밍, 플릿 이심.